안녕하세요. 자유로운 영혼 오등신입니다. 세계 최초, 국내 최초 무자막 무편집 방송을 자랑하는 오등신. 생활밀착형 방송 오등신. 오늘 수요일 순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요. 이제는 아주 대놓고 안 갖고 오네. 아유, 참. 이래갖고 한 5초 더 보내네. 죄송합니다. 일단 이거부터 해놓고 <clears throat> 예, 됐습니다. 오늘도 이거 의식 치러야죠. 의식. 오늘도 산업전선 그리고 각자의 위치에서 열심히 일하신 고군분투 불철주야, 예? 생로병사 일타쌍피, 하여튼 간에 이루 다 형언할 수는 없지만 고생들 많으셨습니다. 오늘 수요일 순서 인사도 드렸으니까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오늘은요 비가, 제가 안 깼습니다. 오늘은. 오늘은 앉아도 돼요. 서서 할 일이 별로 없어. 아유, 다리야. 오늘은 말입니다. 앞에 보시다시피 60계 치킨. 홍보하는 거 아닙니다. 오해하지 마십시오. 안 먹어봤어요, 이때껏 한 번도. 저는 개인적으로 뭐더라? 아무튼 생각나면 말씀드리기로 하고, 요즘 생각이 안 나. 뭐 얘기하려면 생각 안 나. <clears throat> 이러면 안 되는데. 하도 텔레비에서 60계 치킨, 60계 치킨 하길래 얼마나 맛있는지, 그게 제일 선전 많이 나온, 많이 나온 거 아니죠. 최근에 나온 거죠. 이름하여 크리스피하다를 무지무지하게 강조한 크크크 치킨입니다. 야, 이영자가 치킨 이름이 왜 이래? 이랬었죠. 네. 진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얼만큼 크리스피한지. 자, 오늘 이거 언박싱입니다. 이거, 야, 이거 오늘, 야, 일단 여러분 때깔은 좋습니다. 이게 잠깐만요. 스멜을 한번 또 느껴봐야지. 뭐 다른 닭과 크게 다르지 않아요. 저는 우리 집은 가슴살 이런 걸 시키면 도통 안 먹습니다. 그래서 윙봉 다리 요 세 가지만 했습니다. 아주 현명한 선택이에요. 자, 그럼 먼저 의식 후에는 항상 그렇죠, 한 잔 올려드려야죠. 야, <clears throat> 오늘은 순수하게 소맥으로. 치킨은 치맥 아닙니까? 치맥. 자, 여기서는요, 자, 다 드셔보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요렇게 핫소스와 그 다음에 60계 소스인가 이거 매운 거예요. 이거 고추. 그 다음에 요게 콘마요 소스 골고루 한번 찍어 먹어보겠습니다. 자, 연장부터 챙기고 다음, 먼저 한 잔. 오늘 고생 많이들 하셨습니다. 피로야 가라. 피로는 제가 풀어드리겠습니다. 오늘 야, 요거 준비했습니다. 일단 방토부터 하나 딱 먹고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비가 하루 종일 전국적으로 오는가 봐요. 서울, 부산 다 통화해 봤는데 비 온대요. <clears throat> 비도 추적추적 내리고 점심때 짜장면 먹었습니다. 아, 짜장면 먹었는데 너무 맛있는 거예요. 오래간만에 먹었더만. 그 왜 막 땡길 때 있잖아요. 그때 딱 먹었거든요. 아, 너무 맛있었어. 그렇게 맛있는 집이 아니었는데도 맛있었어. 역시 사람은 배가 고프면 뭐든 맛있습니다. 네. 맛집이 따로 없어요. 다 맛집이에요, 다. 아휴, 괜히 배들 부르니까, 응? 싱겁네, 짜네, 뭐 여기가 별로네. 아직도 기아에 허덕이는 우리나라 사람도 있습니다. 꼭 외국 아프리카 이런 쪽에만 있는 거 아니에요. 우리나라에도 어려운 분들이 많습니다, 아직. 아, 그분들이 뭐 끼니야 굶겠습니까마는 이 음식 타박은 안 하시는 걸로, 예. 뭐 비하하는 게 아니고 아껴서 뭐라 그래야 되죠? 아끼고 아끼고 해서 조그마한 돈이라도 모으려고 하는 그런 정신 때문에 맛없고 입구가 없습니다. 다 맛있게 배부르게 잡습니다. 다. 예. 우리도 괜히 이런 투정하지 말고 대충 먹을만 하면 집에서 해주는 대로 드십시오. 자, 그러면 한번 어떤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야, 테레비 이게 지금 인기 메뉴로 올라와 있더라고요. 그래서 얼마나 인기가 있는지. 자, 두 번째 장비 착용하고 또 한 잔 때리겠습니다. 아, 다 이거 해야 되는데. 아이씨. 아, 봐봐요. 이야, 응? 어디 갔니? 야, 요건 날개인 것 같은데? 일단 날개 좋아합니다. 아, 뜯겠습니다. 아, 여기는 소금을 안 주네요. 요 세 가지 소스만 주네요. 아? 바삭 소리 들리나요? One more time.
어떠셨어요? 아삭한 소리 들리던가요? 아, 제 귀엔 들을 수 없으니까 이따가 확인해 보면 알겠죠. 저는 치킨 중에 제일 좋아하는 타입이 후라이드가 제일 좋아요. 그 다음에 좋은 게 이제 간장. 그 나머지 뭐 양념이나 이런 것들은 후라이드나 똑같아요. 후라이드 한 거를 옷을 입히니까 양념 옷을. 근데 간장은 튀겨갖고 하진 아, 튀기는구나. 튀긴다. 그것도 튀겨갖고 소이 소스, 간장을 입히죠. 그것도. 맞아. 안 튀기진 않네요. 매일 새기름 60마리만 18리터 뼈닭 순살 한 마리 기준으로 해서 60마리만 튀긴다는 60계 치킨. 이 치킨 색깔 보면 알아요. 시장에서 튀기는 닭들 있죠. 아, 그럼 무지무지하게 튀기잖아요. 아침에는 노란 게 깨끗해. 근데 어느 정도 팔고 <laughs> 저녁 때 가면 애가 조금 갈색이야. 그런 차이가 있죠. 아, 그리고 어저께, 아, 이거 정말 서서 인사드려야 돼. 어저께 심심한 사과의 말씀 올립니다. 아, 어제 너무 자극적이면서 놀랄 만한 제목으로 문구를 넣어서 뭐 한편으로는 재밌게 느껴진 분도 계시지만 그거야 결과를 알고 나서니까 재밌었겠죠. 근데 처음 보는 순간은 놀랬다고들 합니다. 아, 다시는 이 자리를 빌어서 그런 과오를 저지르지 않겠습니다. 놀래키게 드려서 죄송합니다.
아우, 저도 워낙 이 구독자와 조회수가 없어서 거기에 눈이 멀어서 그만 벤치마킹을 했는데, 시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쁘게 봐주십시오. 자, 그리고 오늘 비가 너무 주죽주죽 내려서 이제 일을 좀 빨리 끝내고 사무실에서 곰곰이, 사무실 앞에 오늘 점심때 들어가서 아까 쇼츠도 올렸는데 비 오는데 이 사무실 옆이 벚꽃 터널이에요. 그래서 벚꽃 터널로 쫙 우산 쓰고 걷는데 괜찮은 거예요. 운치가 있는 거야. 그래서 제가 쇼츠로 한 대여섯 장 찍었는데, 그 중에 그냥 제일 짧고 임팩트한 걸로 했는데, 아유, 그렇게 요즘 전부 벚꽃 안 올리겠어요, 사람들. 자, 오늘, 야, 마음 놓고 오늘 잡다한 거 하나도 안 차렸습니다. 오늘 마음 놓고 뜯고 즐기고, 뜯고 씻고 뜯고 맛보고, 뜯고 씻고 즐기고 맛보고, 그렇지, 하겠습니다. 오늘 얘기 많이 안 합니다. 닭은요 식기 전에 먹어야 돼요. 이번에는, 이거는 윙인 거, 저거 아까 그게 윙이었고, 근데 다리는 어딨지? 이게 다리인가? 아씨, 아씨. 자, 이번엔 소스. 요 매운 소스 한번 찍어볼게요. 핫소스. 아우, 어우, 어우. 이건 너무 바삭해서 잇몸 조심하셔야 되겠어요. 핫소스가 이 닭의 그 느끼함을 잡아주네요. 그러면 그 옆에 있는 거, 이거는 아마 마늘, 고추, 할라피뇨인가? 양파, 빨간 고추, 마늘, 아이 까만 파란 거는 청양고추인가? 파란 거? 할라피뇨가 아니고? 예, 일단 그렇게 들어간 것 같아요. 그리고 소스의 맛은 좀 약간 달짝지근. 아, 요것도 맛있겠는데 한번 찍어볼게요. 아, 잠깐만. 야, 아, 참. 가만히 있어봐. 아씨, 손에 묻어갖고. 아, ASMR 잘 들어갔나 몰라. 아, 모가지다가 가까이 그냥. 자, 요거. 아씨, 어디가 다리, 발바닥 쪽이야? 아씨, 좀 이렇게 푹 찍어? 푹 찍어? 푹 찍었어요. 이것도 맛있다. 아, 우리나라는 제가 그냥 조금 알고 있는 닭의 변천사 굵고 강하게 말씀드려볼게요. 원래는 옛날에 아래께도 얘기했지만 시장에서 닭 찌갖고 파는 게 까지였어요. 그죠? 그래갖고 시장 닭집에서 아버지가 항상 무슨 세면 봉다리 같은 데다 싸가지고 오셨죠. 근데 그 이후 뭐 통닭집이 그 전에 생겼는지는 모르겠어요. KFC가 언제 들어왔는지 모르겠네. 근데 통닭집이 같이 생겼을 수도 있고, 아, 기억은 안 나요. 그리고 이제 한때문에 큰 놈이 몰려온 게 뭐냐면 KFC예요. 아, 이거 상류층의 부호죠, 부호.
누군 시장 닭 먹을 때 누구는 KFC 가갖고 KFC 닭 봉지 딱 들고 오죠. 야, 선물이에요, 선물. 근데 요즘 KFC 쪽도 못 씁니다. 아이고. <clears throat> 적절한 방송 용어 아주 요거 자체 심의 들어가겠습니다. B, 예. <clears throat> 또 까먹었잖아. 그 KFC가 요즘 왜 죽을 쓰냐면 우리나라 닭 업체만 해도요, 아성, 정말 기라성 같은 업체가 제가 알기로는 교촌, BBQ, BHC 뭐 등등 해서 한 서너 군데는 기라성 같은 데가 있죠. 뭐 그리고 뭐 처갓집 뭐 이런 데는 이제 옛날에는 조금 선전도 하고 이제 좀 유명했었는데 약간 쇠퇴했어요. 쇠퇴했고 그냥 요즘 그냥 제일 핫한 게 그건 것 같아요. BBQ, 교촌, BHC 뭐 한 네다섯 개 많이 잡으면 뭐 그런 데 가면요 또 다른 프랜차이즈도 많아요. 닭이 무한변신입니다. 무한변신. 그러니 옛날 KFC가 거기도 거의 닭다리 이따만한 거 하나 튀겨가지고 이러잖아요. 그거 집에 포장해가지고 오면요 눅눅해서 못 먹어요. 그러더니만 일단 더 이상의 매장의 확보는 안 하는 것 같아요. 지금은 다른 신개발 메뉴로 거기도 개발을 다 해가지고 그럼 매니아들은 가서 먹죠. 근데 엔간한 사람은 KFC 안 가죠. KFC 이 종사하시는 분들은 제 말이 섭섭할지 모르지만 뭐 그렇다는 얘기입니다. 그렇다고 KFC를 이용하는 그 매니아나 고객층이 있잖아요. 그분들은 꾸준히 가시죠. 뭐 그렇다고 하루아침에 배반하고 그런 우리 민족 아니잖아요. 네. 아무튼 닭은 우리나라 닭이 이젠 해외에서도 호평을 받고 있으니까 저도 닭집 이런 거 프랜차이즈 하나 해갖고 저기 미국이나 이런 데 가서 장사해봤으면 좋겠어. 잘 될 것 같아.
요즘 한식도 많이 뜨고 미국에서. 아이씨. 근데 이제 좀 힘들어서 이 머리는 하고 싶은데 몸이 안 따라줘요. 아유 참. <clears throat> 아무튼 <coughs> 제가 이 자랑은 아닙니다만 젊었을 때부터, 아니 지금도 젊지만 어렸을 때부터 말술을 먹어가지고 지금은 껍데기는 제 나이, 껍데기도 제 나이 안 봐요. 요즘 머리가 하얘갖고. 근데 염색하면 제 나이 안 볼 수도 있고 볼 수도 있어요. 젊게 볼 수도 있고. 근데 속 내장은 80이에요. 아, 뭐 갔어 갔어. 오장육부가 이거는 뭐, 이거 노인 비하하는 거 아닙니다. 제 몸이 그렇다는 겁니다. 그만큼 제 몸이 노화됐다는 얘기입니다. 이 어르신들 비하하는 거 아니에요. 하고 뭐 어차피 뭐 차도 연식이 지나면 뭐 고장나고 뭐 이렇게 하잖아요. 그런 걸 빗대서 말씀드린 겁니다. 오해 없으시길 바랍니다. 또 봐. 아, 술만 먹고 이거만 먹는다 그랬는데 말 너무 많아. 말이 많아. 아, 말이 많아, 말이 많아. 아, 진짜. 말 못하다 죽은 귀신이 있는지. 아유. 일단. 아, 요즘은 이렇게 또 봐, 또 말한다. 자, 맛있게 먹겠습니다. 보여줄게. 아, 완전히 달라진 나. 아, 보여줄게. 그만하자. 저녁 못 드신다. 아유. 핫소스도 맛있네. 핫소스는 뭐라 그러지? 약간 먹으면 왜? 아, 요 연골. 형 죽었어. 아이고, 도망갈라 그랬지. 걸렸어. 에이, 참 뭐. 핫소스는 뭐라 그럴까? 아, 우리 종강이 약간 이 느끼한 맛을 잡아줘요. 이렇게 때깔도 괜찮고. 어우, 어며. <coughs> <coughs> 아, 근데 이 옆에 이게 소스 이름, 아, 지금 뭐였더라 이게. 이 소스는 정말 여기다 먹어도 정말 맛있어. 그 다음에 이번엔 봉 하나 먹겠습니다. 봉. 자, 아무래도 이걸 먹으면 끝날 것 같아요. 아, <coughs> 아유, 저는 <coughs> 매워. <coughs> 아, 맞다. 이거 안 찍어 먹어봤네. 콘 마요네즈. 한번 먹어볼게요. 아, 이렇게 노랗게. 이건 뭐라 그러지? 조금 어린 친구들 맛. 네네네. 무슨 맛인지 알죠? 달달하면서 그 마요네즈와 이 옥수수를 갈은 것 같아요. 옥수수의 구수한 맛. 꼭 팝콘을 물에 담가놨다 그래야 되나? 그런 유사한 맛, 비슷한 맛? 아, 이제 끝났어요, 여러분. 아, 전 항상 끝나고도 몇 분 더 달리는 거 있죠. 아, 이거 참 고질병이야, 고질병. 사람이 약속을 했으면 그 시간에 딱 끝내야지. 에휴, 그래도 요건 마저 먹으려고 요거 찍어서 한번. 여러분, 오늘도, 아, 잠깐만요. 아, 요거, 아, 이것도 괜찮아. 맛있어. 듬뿍. 와.
아, 무슨 먹방이 치킨 세 조각 먹고 끝내냐. 아쉽다. 응? 치킨무가 좀 너무 맛있어. 여러분 오늘도 러브 러브한 밤 되시고요. 여러분을 사랑하는 제 맘, 맘마미아. 아휴, 참. 그냥 안 하려고 그랬는데 그냥 머리에서는 안 하려고 그랬거든요. 몸이 하고 있네. 죄송합니다. 여러분, 안 가도 되지 참. <clears throat> 여러분 오늘도 해피한 저녁 되십시오. 안녕. 부탁해요.